주원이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지금요?
네.
텃밭.
<laughs> 사막 투어 가는 길이죠?
<laughs>
포트 스테판 사막 투어 가는.
사막 투어?
네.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푸시. 오늘도 역시 춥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여행사 이성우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성호 선생님. 네, 버스는 저 버스예요.
네, 네.
그리고 애기하고 같이 타실 때 애기는 창가 쪽으로.
네. 아, 창가 쪽이요?
네, 네, 그게 안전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 버스요? 오. 주원아, 어디 앉을래?
아빠 여기 앉고.
우와. 주원아, 우리 여기 dolphin 보러 온 거야.
Dolphin?
자, dolphin은 돌고래 영어 이름이죠? 여기 호주 바닷가야, 주원아. 어때, 느낌이?
완전 시원해.
완전 시원해?
어.
주원이 안 날아가게 조심해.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근데 조금 춥네.
이 장거 자크를.
뛰어가자.
응.
이따가 앞에.
아, 그래도 코트를 갖고 오셨네요.
네. 네.
네.
<laughs>
돌돌아, 돌돌아, 두 분 다 잘하십니다.
네.
얼굴이 잘 어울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Howdy, welcome aboard.
Thank you. 이거 맛이 어때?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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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나 지금 돌고래 찾아보자.
돌고래 찾아봐. Can I get out this way?
오.
얼굴이 팍 좋아하는 거야.
날씨 그래도 괜찮아. 여기 앉아봐. 으아. <laughs> 이야, 앉아, 아빠 옆에. 자기 방에, 어.
엄마, 나 돌핀 살짝 본 것 같아.
진짜? 벌써 봤다고?
어. <laughs> 저기서.
<laughs> 저기서? 오.
We have a dolphin behind us.
어?
여기 여기 doggy, orange.
어, 어디? 주원이 잡아줘. 어디?
No standing on the hatches. People on the bow, that boy, you need to hop down, please. Thank you.
어딨어요? 어, 여기다! 주원아! 여기 완전, 여기 완전 방금 여기 보였는데. 어. 아, 진짜요? 어. 오, 진짜? 어, 여기 주원아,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주원아, 여기, 여기!
Angel.
왼쪽, 왼쪽? 어, 여기 있다, 주원아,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있다. 주원아, 여기 앞에, 여기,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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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야?
어.
뭐야?
<laughs> 어, 불어, 불어, 빨리. 휘파람. 어, 여기 나왔다, 주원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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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마리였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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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어, 어. 주원아, 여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핸드폰으로 찍어, 자기야. 어, 저기, 저기, 저기. 주원아, 주원아, 나나, 나나, 나나. 어머마, 이거, 어, 주원아, 왼쪽, 여기, 여기 다 보고 있어?
어.
잘 보고 있어?
어. 파도 가면, 조금 더 가면 돼.
어, 주원아, 여기 있다. 지금 얘네들 이쪽에 있다. 우와, 이쪽에 엄청 많다. 여기 앞에 보여, 주원아? 왼쪽에. 정면에. 어. 주원이도 들어갈래?
아니, 괜찮아.
더 보고 싶어? 이제 돌아가는 것 같아.
그래?
어.
이제 가자, 얼른.
어.
Have a good one, legend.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a'am.
Good, thank you. 주한이 재밌었냐고 물어보시잖아. 응. Thank you, 그래. Thank you. 아,
엄청 재밌었어.
엄청 재밌었어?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밥?
응. 와, 물 맑은 것 봐라. 응. 응. 주한 지금은 어디 가는 길이에요?
식당!
식당이요?
여기가 제일 맛있는 식당인지 궁금하다.
아, 너무 웃겨, 이주한.
이제 식당에 왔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응. 어우, 추워. 우와. 추워. 주한이 뭐 먹고 싶어?
나?
어? 이거? 이거 껌맛이야, 껌맛.
껌 말고 그 집도 말고.
그럼. 어? 초코? 예, thank you. 주한이 여기.
엄마, 근데 그 주인님은 어디 갔어?
그 주인님? 주인님이 누구야?
아니, 우리가 따라가던 주인님.
아, 가이드 아저씨?
응. 엄마, 가이드 아저씨 어디 있어?
차에 계실 거야.
우리 이제 차에 가자. 진짜 갔어야 하는데.
음.